갑시다. 자, 사십사 페이지 연습 문제. 일단 에프엑스에 대해서 나와 있고, 지금 정의역은 저희 뭐야 영에서 이 파이까지라고 주어져 있기는 한데, 일 번을 푸는 과정에서는 어, t인데 일 번 푸는 과정에서는 정의역이 이분의 파이 일 사분면으로 제한이 돼 있지. 이 파이 마이너스 x구나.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는 일 사분면이 제한 조건이 된다라고 하는 거를 고려해서 풀이에 접근하는 게 좋겠다. 그냥 바로 접근을 하면 돼, 사실. 바로 이분의 일 플러스 사인 이티, 뭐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사인 이티 이렇게 바꿔놓고 나면 접근이 되는 거니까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 문제였고, 미분합시다. 그래도 되지만 미분하는 게 좀 더 편해. 실전에서 접근할래 미분할래 그랬을 때 자기가 선택을 해야 하잖아. 그럼 어느 쪽으로 선택할 것인지를 결정하기가 실전에서는 조금 어려워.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어떻게 보면 운에 맡길 수밖에 없는 거야. 그렇다고 어느 쪽이 빠를지를 직접 분석하기에는 그 분석하는 시간에 차라리 푸는 게 더 빠르거든. 어쨌거나 이 경우에는 미분이 좀 더 쉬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을 법도 한데 그냥 직관에 가까운 거라서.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미분하면 사인, 아이고, 사인 제곱 t 자리에 이 파이 마이너스 x가 들어가야지. 그리고 끝났나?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애를 또 미분한 거 곱해야지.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 붙었다. 어, 여기 왜 마이너스, 이거 왜 또 미분하나 이런 거 헷갈리는 사람은 그냥 얘를 적분한 거를 large 에프엑스라고 치환해서 그냥 제가 써보면 어, 무슨 말인지 알아. 이렇게 된 거 미분한다고 치면 뭐 잘 각자 확인해보고. 자, <clears throat> 그래서 결론적으로 코사인 제곱 x 마이너스 사인 제곱 x가 나왔단 말이야. 그러면 f, 아, 한 번 더 할까? 이건 코사인 이엑스가 되는 거지. f prime이 얘야. 그럼 에프엑스는 뭐였겠는데? 뭔지 모르지만 얘를 적분하는 건 어렵지 않았어. 사인 이엑스 플러스 뭐 적분상수 c 뭐 이렇게 놓자. 어. 그 예시답안처럼 만듭시다. 즉 이렇게 써줘야겠지. 그런데 아, 그렇게 해놓고 나서 c를 구해야 되는데 x에다 어떤 값을 넣어가지고 c를 찾을까? 함수값 하나 찾아야 하잖아. 영 넣어볼까? 근데 영을 넣으면 영에서 이 파이까지 사인 제곱 적분을 하면 돼. 물론 가능은 한데 좀 더 쉬운 방법이 있는데, 그래, 파이를 넣으면 돼. F파이는 영에서 파이까지 코사인 제곱, 여기서 또 영에서 파이까지 범위가 같지? 그러니까 묶어서 쓰자고. 코사인 제곱, 사인 제곱.
그래서 뭐가 된다? 이거 일이니까 일을 영부터 파이까지 파이가 된다. 그래서 C는 뭐다? 여기다 파이를 넣으면 이거 영 되는 거 맞아? 이게 C 값이지. 그래서 최종 결론 에프엑스는 뭐다? 이분의 일 사인 이엑스 플러스 파이가 된다. 이렇게 하는 소리야. 자, 지엑스도 한번 구해봐야겠는데, 자, 지엑스는 사실 이거 음, 그림으로 풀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었을까? 그림으로 푸는 방법도 사실은 있어. 사실은 있는데 뭐랄까 좀 말도 안 되게 복잡하다 그래야 하나? 복잡해져. 언뜻 간단해 보이는데 복잡해지는 문제야. 무슨 말이냐면 얘는 간단해. 얘는 간단한데 여기에서 복잡해져. 설명 간단히 할게. 간단히. 자, 이렇게 있을 때 이게 루트 y제곱은 루트 일 마이너스 x제곱이었다고 쳐봐. 그럼 얘는 뭐를 적분하는 거냐면 그냥 t라고 하자. t. t라고 하는 좌표로 봅시다. 이렇게 해놓고 생각을 하면 영부터 sin x까지 적분한다라는 말은 뭐냐면은 좌표가 이렇게 좌표가 여기가 sin x, 얘가 일이고 sin x까지 이 넓이를 구하는 거잖아 지금. 근데 이 x가 뭐냐면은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x가 되면 되는 거야. 혹시 이해되니? 여기가 x가 되면 여기가 코사인 x가 되고 여기가 sin x가 되잖아. 일사분면일 때 얘기야. 지금 일사분면으로 제한되어 있으니까. 그렇게 봐서 아, 얘가 복잡하구나. 얘가 간단하고. 얘가 코사인 x면 그냥 넓이 이렇게 쉽게 찾을 수 있고. 그렇게 해서 영에서 sin x일 때는 이 넓이를 그럼 여기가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x라는 걸 이용해서 구하게 되는 거야. 그럼 뭐 이 삼각형의 넓이하고 그 부채꼴 넓이 더하면 되잖아. 부채꼴 넓이는 뭐 해서 이렇게 구하면 되겠지, 넓이를. 그래서 이렇게 도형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음, 이게 이제 이사분면, 삼사분면으로 확장되기 시작하면 조금 복잡해져. 그래서 그렇게 좀 추천하고 싶은 방법은 아니야. 그냥 이렇게 생긴 놈, 여기가 특수각으로 나올 때는 그림을 그려서 좀 쉽게 뽑아낼 수 있다. 이런 정도로만 받아들이면 돼. 이렇게 변수가 들어갈 때는 굳이 이 방법 쓰는 게 좋지는 않아. 일반적으로 좀 더 어려워져. 그 다음에 또 다른 방법으로 얘를 이제 직접 적분할 수 있겠느냐라고 했을 때 삼각치환법이 바로 떠오르지. 근데 여기다 삼각치환법도 사실 살짝 문제가 생겨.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은 아, 자, 일단 문제를 보면 일 번에선 영에서 이분의 파이까지였고 이 번에서 보면은 x가 영에서 파이까지 둘러싸인 넓이를 구하라 그랬거든. 그러니까 범위가 영에서 파이까지야. 삼 번에서 보면 영에서 이 파이까지로 확장이 되고 있다고. 그러니까 지엑스를 분석할 때 결국 일사분면이나 이사분면, 삼사분면, 사사분면으로 확장해서 문제 풀어야 되는 이런 문제 세트인데, 근데 그냥 삼 번 안 할 거야. 계산만 복잡해. 이 번까지만 해보면 충분해. 근데 일 번까지 하든 이 번까지 하든 얘를 치환을 하게 되면 예를 들어서 이런 걸 치환을 해봐. t를 뭘로 치환할래? 보통 이럴 때 너희들 뭘로 치환하냐? 사인으로 많이 하는데 여기 코사인이 보니까 코사인으로 치환을 해볼 수는 있겠지. 그럼 t가 영일 때 세타는 뭐야? t가 영부터 코사인 x까지 움직인단 말이야. 그럼 t가 영일 때는 코사인 세타가 영이야. 그럼 세타는 뭐야? 이분의 파이고 t가 코사인 x면 이게 코사인 세타야. 그럼 세타는 뭔데? x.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야. 근데 이게 틀린 생각이야. 왜 그러냐면은 지금 여기 x가 어떤 범위로 움직여? 영부터 이 번까지만 봐도 파이까지 움직이지. 코사인 영부터 파이까지 어, 된다. 일 대일 대응 되나? 되는, 되는데? 여기서 문제가 생기는 거야. 아까부터 자꾸 바꿔서 얘기하지? 그럼 이제 사인 같은 걸로 <laughs> 치환을 하면 일 대일 대응이네. 금방 잘 안 된다 그랬는데 무한하다. 자, 사인 같은 경우에는 영에서 파이까지 보면 이렇게 되잖아. 그러니까 t를 갖다가 사인 세타로 치환을 하게 되면은 t가 사인 x일 때 세타는 몇이니 물어봤을 때 t가 사인 x라 그랬어. 그럼 t가 사인 x 중에 예를 들어서 이런 데가 사인 x였다고 치자. 여기가 사인 x 값이었다고 치자. t 좌표에서 t가 이런 값일 때 세타는 뭐냐라고 물어봤을 때 세타는 얘도 될 수 있고 얘도 될 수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세타가 하나로 고정이 안 돼. 그러니까 이 값만 보고는 세타가 원래 뭐였는지를 이 값만 보고는 잠깐만 좀 이상하게 했네. t가 여기 있을 때 여기가 사인 x가 되는 거지. 어. 그럼 세타를 어디로 지정을 해야 같은 함수값이 나오냐? 그럼 두 가지가 존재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범위에 따라서 나누어서 생각도 해야 돼. 그러니까 지금 이분의 파이까지라고 되어 있는데 이 번으로 넘어가면 결국 파이까지 분석을 해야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일 사분면에서는 문제 풀 수 있는 방법인데 이 사분면으로 가게 되면은 못 푸는 방법이 된다고. 물론 이것도 해결하는 방법이 있어. 범위 나눠서 하면 돼 그냥. 근데 굳이 그렇게 복잡하게 갈 필요가 없는 상황이었다고. 자, 결론은 이 문제의 경우 치환적분을 통해서 푸는 게 가능은 하다. 단 일 사분면인데 가능하다. 그 다음에 이 사분면으로 확장이 되면은 범위를 나눠서 풀어야 한다. x가 영에서 이분의 파이일 때, 그 다음에 또 이분의 파이에서 파이일 때로 나누어서 각각 풀어줘야 돼. 그런 문제가 생겨. 그렇지만 치환적분을 하지 않고 아까 했던 것처럼 g prime x를 바로 가게 되면 쉽게 되는 거야. 지금 이 앞에 설명이 되게 길었던 이유는 문제를 풀다가 치환적분으로 이거 이제 너희들 복습할 때 내가 그렇게 하라 그랬지. 저기 그냥 수업 시간에 했던 거 아 이렇게 푸는 거야 하고 풀이법 익히는 걸 하지 말고 자기 방식을 갖다 이렇게 완성을 해나가야 한다 그랬잖아. 복습하는 과정에서. 그 뭐 수업 시간에 내가 잠깐 시간 줄 때 너희들이 풀이를 해서 출발했던 방향이 내가 풀이한 거하고 다르면은 자기 방향으로 밀고 가서 확인하고 끝내야 한다 그랬잖아. 근데 그거를 하던 과정에서 적분으로 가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서 이제 그쪽으로 갔을 때 상황에 대한 이야기를 해준 거야. 그러니까 그쪽으로 간 사람은 그 치환하는 과정에서 범위를 나눠서 하라고. x가 영에서 이분의 파이일 때하고 이분의 파이에서 파이 때로 나누어서 확인을 해봐야 돼. 이게 조금 복잡하긴 할 거야, 계산이. 어쨌든 자, 미분을 하면 루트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x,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뭘 곱해야 돼? 지금, 지금 뭐 하고 있는지 몰라. 얘를 미분하겠다고. 미분한다고. 여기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이거 이게 뭐지? 아, 진짜 답답하네. 아까 저건 어떻게 했냐? 아까 여기 마이너스 일 나온 건 어떻게 알았냐? 아니 수업 시작한 지 지금 몇 분이나 됐다고 벌써
음, 맞아.
벌써 정신줄을 놨어? 진짜 카메라를 앞에다 하나 더 놔야 돼. <laughs> 전에 예전에 출강하던 학원에서 제 씨씨티비를 갖다가 집에서 확인할 수 있게 실시간으로 이렇게 해준다고 했다고. 그러다 망하지. 부모님들은, 세상의 모든 부모님들은 너희들이, 너희들이 어, 지금 이러고 있는지 몰라. 그러니까 그 학원비를 내주는 거야. 알면은 생각이 바뀌실 분이 많을 것 같다. 자, 이거는 루트 일 마이너스 코사인 x, 코사인 제곱 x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뭘 곱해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인 x를 곱해줘야 하잖아. 얘를 미분한 걸 곱해줘야 하잖아. 그래서 아, 이것도 설명해줘야 돼? 그래서 얘는 어 얘는 코사인이니까 코사인 제곱 x네. 이렇게 바로 넘어가면은 조금 위험하고, 얘는 절대값 코사인 x라는 생각했냐? 얘는 절대값 사인 x라는 생각했어? 그러면 여기에 마이너스가 튀어나가고, 지금 왜 이걸 강조하냐면 설사 여기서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사인 제곱으로 바로 넘어간 사람도 중간에 어떤 생각을 해야 하냐면 절대값 생각을 했어야 한다고. 다만 일사분면이니까 코사인 제곱 x 마이너스 사인 제곱 x가 된다 이거야.
어차피 여기까지 나오는 결과는 뻔한데 이 절대값 생각은 거쳐서 가야 돼. 이거 얘기하는 이유가 지금 이 일 번은 영에서 x가 영에서 이분의 파이라는 범위가 있는데 이 범위가 안 주어져 있어도 영에서 이 파이까지로 범위가 주어 있는 상황에서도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쓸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 옛날 진단평가에도 비슷한 문제 나왔을 때 그렇게 푼 사람들이 실제로 많았고. 그래서 에프엑스하고 지엑스하고 도함수는 똑같이 생겼네. 그럼 이제 지엑스 상수값을 구해야 돼. 자, G 몇을 갖다 구해볼까? X에다 뭐 넣을래? 영에서 이분의 파이 사이 거 아무거나 넣어봐. 뭐 할래? 이분의 파이 넣을래? 사분의 파이? 그냥 영 넣자. 이렇게 어렵 힘들게 사니? 아, 그냥 영 넣으면 영에서 일까지 루트 일 마이너스 t제곱인데 너 치환적분하기 싫어서 그랬어? 아까 이거 어떻게 하자고?
원.
루트 일 마이너스 저거 반원이잖아.
예.
플러스 마이너스 원에서 어쨌든 원의 일부잖아. 그런데 영부터 일까지의 넓이가 뭐냐고 물어보는 거 아니야. 사분의 파이. 얘기했지 아까도. 이렇게 생긴 걸 그림을 이용해서 푸는 방법이 존재한다. 단 여기가 변수가 들어가는 경우는 괜히 복잡해질 때가 많으니까 굳이 이런 방법으로 가지 말고 특수각의 그 특수각, 그러니까 뭐 루, 루트 이분의 일이나 이분의 루트각 이런 게 올 때 특수각을 만들 수 있는 숫자가 올 때 그려갖고 해결하자 그랬잖아. 그러니까 이 경우에는 가장 대표적인 쓰기 좋은 놈이었지. 그러니까 지엑스는 결론적으로 뭐였냐면 이분의 일 사인 이엑스, 그 다음에 상수는 영을 넣었을 때 사분의 파이니까 그냥 그대로 사분의 파이가 된다. 그래서 에프엑스하고 지엑스를 구했어. 자, 이 번으로 갑시다. 이 번에서 에프엑스하고 지엑스 마이너스 파이하고 에프엑스하고 지엑스하고 그냥 평행이동한 거라는 생각은 들어? 미분한 값이 같잖아.
네.
아, 그냥 그 밑에를 보면 되지. 다 똑같은데 지금 얘만 다르잖아. 그러니까 이분의 일 사인 이엑스가 이렇게 있으면 지엑스는 그 밑에서 이렇게 생긴 거 아니야? 아니야. 왜 아니야? 왜 아니야? 별로, 별로 안 궁금하지? 안 뭘 안 궁금해? <laughs> 지금, 지금 뭐냐면 이렇게 생긴 넓이를 구한다 그러면 되게 풀이가 간단해. 무슨 얘기냐면 이 밑변 곱하기 높이 그러면 그냥 되는 거지.
네.
어, 이렇게 평행하게 움직인 것도 결국은 그냥 이렇게 생긴 직사각형하고 넓이 같은 거니까 카발리에리의 원리를 떠올려도 되고. 아, 카발리에리 원리 설명을 안 했구나. 다음 시간에 하는구나. 자, 그런데 어쨌든 그냥 이렇게 구할 수가 있는데 적분식으로 봐도 뻔해. 위에 거에서 밑에 거 저에서 얘 빼봐. F에서 G를 빼봐. 상수항만 남잖아. 그러니까 간단하게 나오는데 이렇게 구해서 틀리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야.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자, 영에서 파이까지 에프엑스와 지엑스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 사이의 넓이를 구하라 라고 하는 식을, 맞지? 지엑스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 이거를 갖다가 영에서 파이까지 에프엑스에서 저 앞에 있는 거에서 sin 이엑스 플러스 파이에서 지엑스에서 사분의 파이 뺀 거는 이분의 일 sin 이엑스니까 쓰지 마. 쓰지 마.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얘는 어 얘 날라가서 integral 영에서 파이까지 뭐 파이 디엑스니까 그냥 이거는 파이 제곱이네. 이렇게 푸는 사람이 생길 수 있다고. 이게 왜 틀렸냐고. 아까부터 계속 강조한 부분이었어. 범위. 범위가 지금 이거 영에서 파이까지인데 지금 앞에서 구한 건 뭐야? 이분의 파이까지. 그럼 이분의 파이에서 파이까지 지엑스, 에프엑스 다시 확인해 봐야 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이분의 파이로 되면 여기까지는 풀이가 맞아. 근데 이분의 파이에서 파이까지는 문제가 생긴단 말이야. 그래서 범위를 좀 조심해줘야 되는 문제였어. 그러면 영에서 이분의 파이는 쉬우니까 x가 이분의 파이에서 파이일 때 한번 생각을 해볼게. 이거일 때부터 한번 생각을 해볼게. 자, 이분의 파이에서 파이일 때는 일단 에프엑스부터 봐. 에프엑스는 식이 어떻게 달라져야 돼? 자, 풀이 과정 쭉 음미해봐. 범위, x의 범위가 달라지면 여기서 바뀌어야 되는 부분이 어떤 게 있는가 한번 쭉 봐봐. 자, 뭐가 바뀌어야 되냐? 모르겠지? 뭐가 바뀌어야 되는지 모르겠지? 안 바뀌어도 돼. 똑같아. 식이 파이로 가봤자 달라질 게 없어. 그럼 여기로 오면 여기서 문제가 생기지. 그러니까 이거일 때 에프엑스는 여전히 이분의 일 사인 이엑스 플러스 파이야. 그럼 지엑스는 어떻게 되는데? G'x가 자, 이사분면이니까 뭐가 바뀌어? 얘만 바뀌면 되지. 얘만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x 마이너스 사인 제곱 x가 되지. 사인은 플러스니까. 그래서 오히려 식은 더 쉬워진 거야. 그럼 지엑스는 뭐가 되는데? 마이너스 x 플러스 뭐 c도 이렇게 나오겠지. 단 c는 적분상수. 만약에 이렇게 쓰는 사람이 있다면 얘는 다른 걸로 붙여주는 게 좋겠지.
아까 미리 붙이고 출발할까 하다가 그냥 냅뒀어. 어. 실제로 너희들이 쓰게 되면 일단 C로 갖다 나중에 바꾸게 될 테니까 실전에서. 어쨌든 뭐 이렇게 진행하면 될 거라고. 씨투를 구하기 위해서는 x에다 뭐를 넣어볼까? 영 넣으면 안 돼 이제. 왜? 구간의 범위가 이분의 파이에서 파이 때니까 이제 g에다 뭐 파이를 넣어보는 게 편하지 않을까? 어, 파이를 넣으면 어떻게 돼? 사인은 아, 이분의 파이를 넣는 게 나을 것 같네. 그러면? 아니 똑같아. 파이를 넣어나 이분의 파이를 넣어나. 그냥 파이로 할게. 얘기 나왔으니까 사인 파이는 영이지. 그 다음에 코사인 파이는
일 마이너스
영부터 마이너스 일까지 루트 일 마이너스 t제곱 dt잖아. 그러니까 이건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 아까하고 부호만 다른 거 아니야. 어? 아니네. 플러스네. 다시 마이너스 또 뒤집어야 하니까. 어, 사분의 파이. 아, 잠깐만. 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씨, 미쳤나봐. 아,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 넓이인데 영부터 마이너스 일이잖아. 마이너스 일에서 영이 아니라 영부터 마이너스 일이니까 절대값은 같지만 부호는 마이너스가 붙어야 하다. 그 얘기야. 뭐 미진한 사람은 삼각치환법으로 계산해보고. 뭐 너희들은 내가 계산하는 거 잘 안 믿잖아 원래.
믿어요.
어.
신뢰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파이를 넣었을 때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가 나와야 돼. 파이를 넣었을 때 마이너스 파이에다가 뭐를 더하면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냐? 사분의 삼 파이가 돼야겠지? 그래야 파이를 넣었을 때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 나오겠지? 그래서 gx가 됐어. 자, 이제 integral, 아 그러면 에프엑스하고 지엑스하고 영에서 이분의 파이 때는 에프엑스가 큰 건 그냥 눈에 보이지. 그러면 gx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는 뭔데? 사분의 파이 뺐으니까 그냥 이분의 파이야. gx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 구한 이유는 뭐야? 에프엑스하고 얘하고의 넓이를 구하는 거잖아. 얘랑 에프엑스랑 어느 게 위에 있어? 에프엑스가 위에 있을 것 같지 않냐? 에프엑스가 위에 있지 않을까? 잘 감이 안 와? 그러면 그냥 직접 한번 빼보자. 잘 모르겠으면. 그러니까 이분의 일 사인 이엑스 플러스 파이, 그러니까 에프엑스에서 gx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를 직접 한번 빼봤더니 이분의 일 x 뭐냐 이분의 일 사인 이엑스 플러스 파이에서 gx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분의 파이를 뺀 거란 말이야. 그래서 이분의 일 사인 이엑스 플러스 x 파이에서 얘 뺐으니까 플러스 이분의 파이 이렇게 되지. 그러니까 영보다 크다고. 영보다 크니까 integral 이분의 파이에서 파이까지 f, 그러니까 넓이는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맞아요. 네.
gx. 왜 갑자기 막 쓰기가 싫어지지? 이분의 파이에서 파이까지. 그래서 얘를 써주면 될 거야. 이분의 일 사인 이엑스 플러스 x 플러스 이분의 파이 dx가 된다. 그래서 적분하면 돼 이제. 이것도 너무, 너무 속이 보이냐? 저 새끼 지금 계산 안 하려고 그러는 거 나머지. 자, 얘는 적분했더니 사분의 일 코사인 이엑스에 이제 마이너스 붙는 거 조심해야 될 테고, 그 다음 적분하니까 이분의 일 엑스제곱이고, 그 다음에 이분의 파이는 그냥 빼고 가자. 이분의 파이에서 파이까지. 그러니까 얘는 뭐가 돼? 이거 적분 얘 따로 그냥 미리 해놓고 가자고. 그럼 이, 이 길이 얘가 밑변의 길이고 얘가 높이니까 이분의 파이하고 그냥 이분의 파이 곱한 사분의 파이 제곱이 될 거 아니야. 굳이 이 안에 넣어갖고 뭐 할 필요 없겠잖아 얘는. 그래서 계산을 해봤더니 마이너스 사분의 일에 파이를 넣으면 뭐야? 코사인 이 파이 일이지. 어. 그 다음에 얘는 이분의 일에 그냥 한꺼번에 계산하자. 이분의 일에 파이를 넣었으니까 이분의 파이 제곱이 됐고, 자 마이너스, 그 다음에 이제 이분의 파이를 넣으면 코사인 파이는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일, 그러면은 사분의 일, 아이고, 사분, 사분의 일 됐고, 그 다음에 이분의 파이를 넣으니까 플러스 팔분의 파이 제곱 이렇게 되지.
마이너스 사분의 팔분의 팔.
이렇게 나왔고, 그럼 몇이 되냐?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integral 영에서 이분의 파이까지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 마이너스.